명품이라며 불티나게 팔리는 수입 화장품, 값을 보면 입이 떡 벌어질 정도죠. 대체 어떻게 책정된 가격일까 궁금하실 텐데 수입 원가를 따져 보면 너무하다 싶습니다. 최유한 기자입니다. 톱 배우를 이용한 광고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랑콤의 자외선 차단제. 이 제품의 수입 원가는 관세 6.5%를 포함해도 만 원이 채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백화점 판매가는 무려 6배가 넘는 6만 3천원입니다. SBS가 수입 화장품 수입 신고표를 입수해 분석한 결과 백화점 판매가가 85만원인 시슬리의 이 제품은 수입원가가 18만원이 채 안됩니다. 일명 갈색병 에센스라 불리며 14만 5천원에 팔리는 이 제품은 관세까지 포함해도 수입원가는 불과 3만원 남짓이었습니다. 20대와 30대 여성들의 필수품이라 불릴 만큼 인기가 많은 이 제품도 수입가의 4.5배가 넘는 값에 팔리고 있습니다. 당연하죠. 우리 불만 제로 팀이 아주 어렵게 이 화장품 수입 원가를 알아냈습니다. 공개해드리죠. 17만 원, 35만 원, 14만 원, 23만 원짜리가 만 원, 6만 5천 원, 4, 4만 원. 4,000원, 4만0 0 0원 4,000원. 뭐, 이 정도에 팔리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, 어, 적게는 5배, 많게는 20배 이상에 팔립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그렇다면 네. 원가에서 네. 순수 화장품 내용물이 차지하는 비중은 네. 어느 정도일까? 네, 양도, 양이 많죠, 한 화장품 업체를 찾았다. 업체에 따르면 원가에서 내용물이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다고 한다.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비싸겠죠? 이런 거요? 네, 이것도 한 4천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용기가요? 뭐 이런 건한 3, 4천 원? 한 6천 원 정도 나올 거예요. 네, 내용물 보다 이게더 비쌀 수도 있네요 뭐 일반적인 화장품 쪽은 용기 쪽이 더비싸고 보시면 돼요. 대다수의 제품들이 그란다 10원 정도에서 많이 왔다 내역물 1g에 10원 내외. 놀라는 제작진에게 회사는 맞아요. 위탁 생산업체의 견적서를 보여줬다. 내역물이 천 원을 넘는 제품이 드물고, 그람당 10원 내외가 대부분이다. 혹, 큰 기업은 사정이 다를까? 유명 대기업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도 마찬가지입니다. T사나 뭐, L사, 회사, 그런 회사들도 거의 이런 현상은 발생할 거라고 생니다